급하게 팔뚝살을 정리하는.
아침에 이거 지금 내는 소리가 아니야.
떼봐.
이게 와서 들어오면 이게 가방 내려놓고.
잠깐만, 잠깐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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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꼬리 너무 아파.
잘 지냈죠?
꼬리 너무 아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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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, 놀아.
귀여워.
<laughs> 오, 오, 놀아.
이 이상한 소리.
음, 아는 척을 안 해줘. 오, 오, 음, 오, 뭐지? 오, 아!
맞아.
완전.
가자.
아, 네.
오, 여기저기 화분이 많네.
음. 맞아.
<laughs> 뭘 좋거든.
<laughs>
화장실 건물 뭐 아닌데 이렇게 제품을 해서 붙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운펌을 해서 이렇게 붙인 건데 정리해주듯이 좀 앞전 사진의 느낌을 좀 정갈한 느낌이거든요.
아, 네. 네네네.
다 옆으로 넘기고.
사실 근데 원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후자보다 전자를 더 좋아하죠. 좀 자연스러운 느낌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오늘 조금 조금 일찍 일어났거든요. 한 열 시 정도에 가게 전화가 와가지고 깼어요. 상담 전화 받느라고. 그래서 열 시에 일어나서 한 열한 시 반 정도에 점심을 먹었더니 다섯 시 반인데 너무 배고파가지고, 근데 샐러드 그 채소가 다 떨어졌어요. 야채, 채소 그 믹스가. 그거를 새로 사러 갈까 고민하다가 집 앞에 서브웨이 있거든요. 근데 찾아보니까 그 샌드위치가 생각보다는 칼로리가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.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서브웨이 사러 갈 거예요. 의도한 건 아닌데 입고 보니까 약간 이렇게 당근 룩이
<laughs> 급하게 팔뚝살을 정리하는. <laughs> 내가 보내준 어.
이게 튜브탑 같은 거 입으면은 이 핏이 안 입은, 안 예쁜 게 여기가 부유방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거거든.
응.
근데 그게 부유방이 왜 있느냐. 이제 이런 데다가 이제 막혀있는 사람들은 여기가 이제 가슴 하나가 더 있는 것처럼.
<laughs>
내가 하우스오브에이미에 tube top 입어보고 싶은 거 있거든.
응.
나 뭐 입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것도 캡처해놔야 돼.
응.
이런 이런 스타일을 원해요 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그분들 내 스타일이나 그런 거를 파악을 해서 보여주는 거지.
응.
샵별로 한 두어 개씩은 가져가야 돼.
어.
네 벌 입어볼 수 있는데 그중에 내가 이제 꼭 입어보고 싶은 거를 인터넷에서 보고 캡처를 해가는 거지.
응. 나한테도 보내줘.
왜?
그걸 봐, 봐야 반짝이 입고 나왔을 때 반짝이가 생각한 그, 이- 그 이쁘다고 생각한 라인들이랑 어울리는지 내가 매칭을 어느 정도 할 거 아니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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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예 생각을 안 하고 가면은 어, 어, 그러니까 응.
아, 드레스를 미리 봐야? 맞아. 그래야 나중에 기억하기가 쉽지. 맞아, 맞아.
생각 아예 안 하고 가면 그거를 또 기억을 못 하니까.
이거 림프 막히고 팔뚝 밑살 고민이신 분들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양쪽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손바닥을 수직으로 천장, 그 천장이래 하늘 보게 올리고 이거를 미는 거예요. 그럼 여기가 불타는 느낌이 드는데 그거를 조금 오래 하시면은.
팔뚝을 이렇게 걷어서 보여줘봐. 현재 상태를 보여줘야지.
왜?
어? 팔뚝이 그래야 신비성이 있지.
난 안 빠졌는데?
<laughs>
<laughs> 깨굴! 오늘의 깨구리 발견!
두둥.
깨구리가 아니고 두꺼비. 그게 제일 예뻐?
이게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
나한테?
음.
그거는?
이거는 봐봐야 될 것 같아. 이 뽕이 어떨지 모르겠어.
<laughs> 오빠 로브드k 차, 쳐, 쳐봐.
<laughs>
요 안쪽에 있는 것 같거든?
다음 권장이 못 나오는데.
뭐가 있어?
아,
와, 와.
아 이건 촬영용이지?
어, 모르겠어.
아, 여기서 이렇게 문 열리는 거구나.
이거 문 열리는 그거구나.
여기서
대망의.
대박.
그거를 뽑아오는 건가?
뭐를?
뭐를?
그림 그릴 걸?
어, 아니겠지? 주시는 거겠지?
에이, 여기서 주겠지 않아? 주지.
기본? 이 가운이 이쁘네.
화려함.
가운이 이쁘네.
아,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, 오늘?
가운이 이뻐. 문 닫아. 안 되겠네.
저희 첫 번째 드레스 다 입으셨어요? 준비 다 되셨나요?
네, 네.
저희 오픈하겠습니다.
방금 그거 본 거 이쁜 거야?
어, 그, 그 첫 번째 커플.
어, 나 소름 돋았어.
어.
우리 신부님이 화보 먼저 찾아오신 드레스 제가 일 번으로 보여드렸고요.
아, 맞아요.
왜냐면 이 친구가 이제 기준점이 좀 될 것 같아서 일 번으로 보여드렸는데, 아니, 일단 저는 놀란 게 피부가 엄청 뽀얘셔가지고.
어. <laughs> 응,
어, 또 이미지에 되게 잘 맞다. 되게 깨끗해 보이고, 어.
그쵸. 어땠어?
이거 처음부터 이쁜데?
이쁘다. 어,
<laughs>
어, 뭐야.
라인이 이쁘게 이렇게 슬림하게 빠져가지고 괜찮은데?
어, 딱 A라인이 딱 적당하고, 허리 적당히 들어가 있고, 여기 쇄골 싹 보이는 게 어깨로 선이랑 되게 이쁘게
응.
아니 그 사진보다 훨씬 나아.
나왔는데? 어,
어, 어,
오, 그러게. 실제로 보는 게 훨씬
어, 진짜. 어,
어, 어.
예쁘네.
어. 이 모델보다 네가 낫던데? <laughs> 입은 게?
인물이 좋아 그런가 보다.
저희 두 번째 드레스 준비 다 되셨어요?
네.
보여드리겠습니다.
아? <laughs> 이쁘다.
아,
이미지가 완전 다르죠?
어때, 앞에 거랑?
와, 완전 느낌이 달라.
<laughs> 맞아요.
어.
일부러 취향을 조금 비교해보시라고 일 번하고 이 번 드레스를 좀 붙여서 보여드렸는데, 내가 상대적으로 더 심플을 좋아할 수도 있고 조금 더 포인트 있는 걸 원하실 수도 있는데, 저희 샵은, 어, 저희
네. 네.
어,
샵은 포인트 들어가도 이렇게 좀 깨끗하게 쓰는 편이라서 구별 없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러네.
여기 엄청 푹신해, 오빠.
음, 만져봐야 돼.
어.
아니야. 어.
망가졌었네.
응. 여긴 그냥 씌워주시네.
음,
아까 전에는 진주 달아놨었는데 여기는 딱
음, 깔끔한 걸로. 귀걸이마저도 여기 화려하네. <laughs> 꽝 한번 오픈해주세요.
불알 안 했어요?
어, 어.
오, 저희 첫 번째 볼게요.
와. <laughs>
와우.
야, 일단 화려하다.
근데 진짜 화려하다.
얘는 이제 디자인 자체가 좀 유니크하고 많이 화려한 편인데 신부님, 아무래도 우리가 추운 계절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좀 막 팔 내려오고 뭐 잘 봐주시고 신랑이 앞쪽으로 오셔서 우리 같이 한번 서볼게요.
네.
어머, 어떡해. 어.
가까이 오셔서 네, 신부님 우리 단상이 있으니까 무릎 살짝만 굽혀주시고 팔짱 한번 낄까요? 이렇게. 신랑님이 또 어깨가 딱 있으시네 신부님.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이 좀 유니크하고 많이 화려한 스타일도 신랑님이 옆에서 딱 받쳐.
내가 봤을 때 지금 반응은 지금 있는 게 헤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야.
음, 음.
반응이 제일 좋아. 너무 이쁜데 이거 미리 한 일, 일곱 개 찍었는데.
광고만 엄청
어. 아,
음.
진짜 러블리하다.
어.
러블리하네.
아무래도 퍼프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느낌이어서 넥선은 좀 파여 있는 것도 괜찮고.
어. 아.
네. 너무 예쁜데?
지금 지금 반
일 번 아니면 이거?
일 번 아니면 삼 번?
반짝이가 지금 반응이 제일 좋았던 건 이거야.
그래?
어. 저기 옷 입을 때부터 약간 리액션을 내가 지금 다 봤거든?
어.
네, 그래서 내가 별, 어, 별 일곱 개를 미리 쳐놨어, 이거.
오, 예쁘다. 막 이러면서 들렸어.
그러면은 신부님 우리 하나 더 볼 건데.
마지막 디유드라포엠.
반짝.
지쳤나요?
반짝? 어?
<laughs>
지치다뇨.
지쳤나요?
어?
귀가 안 들려?
어? 지쳤나요? 지쳤나요? <laughs>
오픈합니다.
음, 예쁘죠? 공부 너무 잘해오셨어요.
세상에.
뭐야?
와.
와.
피부가 정말 투명하네요.
예.
<laughs> 그냥 투명하네요, 약간.
아,
피부 조금씩 움직여보세요, 이렇게 빛깔.
뭐야?
예쁘다.
예쁘죠?
드레스 고급지네.
저희는 워낙 깨끗하고 화려해서 예쁘죠?
너무 퓨어하지 않아?
어, 진짜
아, 딱 맞는 표현입니다. 저희 샵은 좀 소녀스럽고 화사해서
진짜 퓨어하고.
조명이 이쁜 거야. 얼굴 되게 밝, 밝아 보이는데?
조명은 좀 안 좋은 룸입니다. <laughs> 얼굴 예쁘신 것 같아요. 뒤에 보여드릴게요.
잘했어.
어. <laughs>
<laughs> 리액션 좋았어.
백 점 받으시나요?
아니, 얼굴이, 얼굴이 잘 사는데, 진짜?
백일 점 드릴게요, 신랑님.
대충 이런 거 보지?
아고, 또 나를 웰시코기처럼 그려놓고.
<laughs> 시고기.
왜 시국이라네.
큰일 났네. 진짜 큰일 났다.
원래 이렇게 좋으신가요? 신랑님 원래 신부님 리액션 이렇게 좋으신가요?
좀 좋은 편이긴 해요.
네, 원래 좀, 좀 좋긴 해요.
재밌으시겠다, 신랑님.
둘 다 똑같아요.
근데 슈퍼님 얼굴 느낌 사는 건 확실히 이쪽도 예쁘신데.
오픈합니다.
어, 그,
예쁘시죠?
어머!
어, 이쁘다, 이뻐.
어때?
그 사진 그거지?
음, 얼굴이 솔직히 이런 느낌. 예.
어머,
사진 세 번째 거인가?
심지어 그냥 두 개 다 완벽해요. 둘 다 예뻐요.
맞아, 맞아.
어, 그지, 그지.
근데 저는 이게 조금 더 예쁘시다.
어, 나 이거 이쁜데?
근데 얼굴이 이렇게 예쁜데 굳이 화려한 걸 막을 필요가 있나 싶었어요.
어, 이거 괜찮다.
둘 다 진짜 예쁘시네요. 위에를 약간 저희가 튤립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피부가 어쩜 저렇게 투명하실까 신기하네. 햇빛을 안 보시나 봐요 지금. 햇빛을 안 보시는 것 같아요. 와, 근데 진짜 신기하다. 위에 망이 없는 것 같아요. 저 망을 이렇게 삼키는 건 진짜 처음 봐요.
무슨 마?
저기 위에 뭐가 있어요 지금
아, 아, 안
어,
신기하게.
보이네.
시스루 좀, 어, 되어 있어.
아까 로브드에서도 이거 안 보였잖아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어,
삼켜버렸어 망을. 되게 신기하네.
그래서 삼십 분 걸렸나, 여기?
어떡해.
어떡해? 오늘의 결과.
난 여기서는 사 번이 제일 예쁘긴 했어.
사 번? 음, 어, 이거, 이거는 확실히 얘기하네?
아, 이 번도 예뻤는데.
음.